샘털티비였습니다. 저 미친놈이 있고요. 아, 저희가 시간 십, 구, 팔, 칠.
아니, 아니 내가 여기 있는데. 아니 빨리 내려와.
아니 씨. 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삼, 십, 구, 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빵! 어딨어? 오빵! 평해 뽀뽀. 꼭 평해 뽀뽀. 오빠!
이거 줄게. 이거 줄 테니까 나 잡지 마. 알지?
그러네.
아, 왜요?
선생님 어디 있는지 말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자, <laughs> 나 할 거야. 다 뺏어가. 삼만 원짜리고 신한카드 칠 퍼센트까지.
선생님 좀 까끄! 어이씨, 없네. 아!
아니 아니 너 거래했잖아. 잠깐 타임. 거래했잖아. 어디 갔어?
땡!
뭐랑 거래했는데?
땡, 땡, 땡.
뭐 아니 뭐랑 거래했는데?
이거, 이거 쓰레기.
아니 제가 먼저 찾았잖아. 아니 찾았는데 아직 잼 안 했잖아.
나는 오늘 잼, 잼, 잼.
와, what the fuck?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오, 일, 영, 칠.
아니,
와, 보는 거! 와, 다 찾았어. 나의 복수다.
아니, 씨. 자, 십, 구, 팔.
오케이. 아니 문 닫아. 잠깐만 다시.
자, 자, 아니, 영상각을 위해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니.
간다! 아씨. 시간 끌어.
이번엔 저기. 아!
잡았다.
아, 나였어. 정윤아, 나 술래. 야, 보는 거 반칙. 일, 영, 칠, 사.
지호 어디 있어? 지호, 지호야, 네 햄토리 여기 있어. 햄토리가 곧 물에 빠지게 될 건데. 짜게!
근데 나 술래 아니야.
왜?
잼해야 돼.
어, 나도야.
자, 휴대폰은 줘 이제.
안 돼. 어차피 어차피 근데 언니가 잼해야 돼.
지호야.
너 잼해.
어. 햄토리.
아니 잼해 그러니까 됐어.
잼! 나 못 잡아.
넌 안녕 잼.
야, 줘.
아니!
미안하다.
십 초 해.
자,
십구 팔 오 사 삼 일 영 땡.
아니, 빠르게 해줘.
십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지호 일로 와.
아이 노숙생활 해야겠네.
얘들아, 저지레는 하지 마라.
응. 한 푼만 줍시오. 네? 잠시만. 한 푼만 줍시오. 한 푼만, 한 푼만 줍시오.
아, 잠깐. 한 푼만 달라고? 진짜. 그래! 백 원!
너무 내, 내가 가져도 되는 건가 본데.
그래!
어.
근데 쉽게 어디 있어?
야, 나도 식혜 한 잔 줘.
자! 쓸데기 없는 거.
식혜, 식혜 한 잔. 딴 건.
어디 있었노?
식혜 한 잔 어디 있었어?
식혜 어디 있어요? 식혜 없어요, 이제?
어?
없어요? 할머니 식혜 어디 있어요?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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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식혜 있어요, 식혜? 없어요? 한, 재료, 재료라도. 재료라도. 내놔! 내놔!
아, 쓸데기 없어.
이 쓰레기 없어, 씨.
어?
자!
쓰레기.
자! 쿠파!
보자. 아니, 나도 좀 보자. 쓰레기 없어.
이거는
와,
찢을게? 찢을 거면 안 줘. 안 찢을 거야, 안 찢을 거야?
오빠 쓰달땡이.
어. 예.
그럼 이건 어때?
왜 이렇게 많아?
이건 어떨래? 이거 이게 이게 마지막이야 돼.
이건 있는 거야 이제. 이건 있는 거밖에 없어. 네.
아, 민서는 왜 자꾸 게임해?
민서!
빨리 널 좀 먹.
민서 그만해. 어디서 있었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오빠 꽁댕이도 해줘. 오빠 꽁댕이. 어, 꽁댕이. 아.
빨리 재수야. 나 김민서. 하지마.
오빠! 거시기 보여줘.
여기 없잖아. 여기 없잖아.
거, 거기라고 안 말했는데.
어디? 자, 이번에 찾기 대결이다.
어디?
찾기 찾기를 해보자.
솔직하게 말할게.
어?
딱 여기.
저 한 개밖에 없었을걸?
어.
딱 여기. 딱 여기. 이게 여기 안에 그게 있다는. 아, 죽여버리고 싶네.
아, 먹을 사람 먹을 사람.
나, 나, 나.
이때씀.
개똥벌레?
아, 먹는 거 보여주세요.
어, 진짜 먹는 거 보여주기 싫어. 먹방, 먹방!
엠에스알, 엠에스알.
어, 우와, 맛있다. <laughs> 아니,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어, 못다 드립을 못 치겠다는데.
아, 할게, 할게. 어, 카톡이 와 있어. 카톡이 와 있어, 일단.
무슨 카톡이요?
게임 가능. 아빠한테 카톡이 왔네? 카톡을 해줘야 돼.
아니, 구라치고 있어요.
오케이. 이제 엄마한테 카톡을, 아니, 전화를 해서 할 게 있어. 물어볼 게 있어.
어느 엄마한테?
배고파서, 잠깐. 내 번호.
어? 이모 너 어디 갔어? 고모 고모 고.
어디 나가셨어? 일단.
아, 보라 보라.
엄마, 엄마, 여기 식탁 위에 있는 그 햄버거 먹어도 돼? 새우 햄버거? 알겠어!
아, 나도 먹을래.
너 먹을래! 알겠어, 일단. 너 먹을래? 어, 이거 한 개밖에 없어. 자, 알겠어. 좀 남은 것도 있어. 알겠어. 아니, 있어. 어. 어, 네. 야, 그렇지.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마요네즈 추천은 내 바로 잡초 사이에 근데 퓨리.
수원이야, 너 몇 개? 얼마나 있어? 어?
너 얼마나 있어? 딱 반 있어?
하나 반. 어.
아, 나도 먹고 싶어. 지호야, 나 도윤아 나랑 반반 하자.
예.
잠깐만.
자, 여러분들 먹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